오늘 저녁에는 붉은 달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구 그림자가 달의 대부분을 가리는 부분월식 현상이 나타나겠는데요. 오후 6시 3분쯤에는 최대한으로 가려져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퇴근길에 잠깐 구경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만 공기는 갈수록 탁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과 남부 곳곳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쁜 단계를 보이고 있는 곳이 많은데요. 주말인 내일도 대기 정체로 인해서 종일 공기가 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까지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 사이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린 뒤로는 강추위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전국에 맑다가 오후부터는 차츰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4도, 청주 6도, 원주 5도 안팎으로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15도, 광주 19도, 대구 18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충청과 호남 지역은 많은 눈이 내리면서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